건강하고 매력있는 머리카락을 가지려면 정기적으로 세정을 하고 가능할 때마다 헤어팩과 보습 트리트먼트로 추가적인 영양을 공급해야 한다. 머리에 기분 좋은 향이 나게 해 주 는 일곱 가지 천연 재료를 알아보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다시피 머리카락은 환경, 담배 연기, 땀 및 기타 모양을 망치는 요인들과 같은 일상적인 독소에 노출된다. 이에 더해 머리를 씻을 시간이 항상 없을 수도 있으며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 른기, 먼지 및 기타 물질들이 자국이 서서히 쌓이기 시작할 것이다. 이들은 샴푸로 가릴 수 있더라도 완전히 없애기는 어려운 기분 나쁜 냄새가 생기게 할 수 있다. 다행히도 하루 종일 머리에서 기분 좋은 향이 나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진 많은 화장품과 향수들이 있다. 시판되는 제품들에 더해 화학물질에 머리카락을 노출시키지 않으면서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성분이 함유된 특정한 천연 재료들이 있다. 오늘은 칠 가지 가장 흥미로운 재료들에 대해 알아볼 것이므로 일상적인 헤어 관리 습관에서 활용해보자. 머리에 기분 좋은 향이 나게 해 주 는 천연 재료들 일. Tangerine essential oil. Tangerine essential oil에는 머리카락에 바르면 하루 종일 순한 교량이 난다. 이것은 땀과 기름기 냄새를 피하게 도울 뿐만 아니라 건강한 머리카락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비타민 이와 비십이를 공급하기도 한다. 또한 활성산소의 해로운 효과를 막아 건조함과 조기 흰머리를 방지하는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기도 하다. 무엇보다도 이 오일은 두피의 천연 피에이치를 변화시키지 않으므로 피지의 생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 자스민 essential oil. Essential oil은 다른 영양소와 조합되면 놀라운 향이 나며 헤어 케어를 위한 가장 좋은 선택 중 하나이다. 이 오일의 성분은 피지의 과도한 생성을 막으며 비듬이 쌓이는 것을 줄이고 손상된 머리카락을 회복시켜 탈모를 방지한다. 삼. 장미수. 장미수는 수렴 및 보습 성분이 두피의 피에이치를 조절하고 과도한 피지 생성을 막는 꽃향기가 나는 액체이다. 장미수는 하루 종일 기분 좋은 느낌을 주는 섬세하고 여성적인 향을 갖고 있다. 장미수는 비타민 비와 이의 높은 함량 덕분에 머리카락의 부드러움과 젊음을 보존하기 위해 가장 적절한 것 중 하나로 여겨진다. 사. 라벤더 차. 라벤더는 강력한 정화 및 이완 성분이 있는 허브이며 농축된 향에 더해 탈모와 천연 오일의 손실을 방지하기도 한다. 라벤더 차는 주변 환경에서 생긴 냄새를 제거하기 위한 토너로 사용할 수 있으며 머리카락의 윤기도 더해줄 것이다. 라벤더 차는 빗질을 어렵게 만드는 성가신 머리 엉킴을 피하기 위한 천연 컨디셔너로 사용할 수도 있다. 오.
코코넛 오일. 코코넛 오일은 헤어 케어를 위한 가장 좋은 재료 중 하나로 여겨지며 달콤하고 기분 좋은 향이 난다. 코코넛 오일의 주효능은 머리카락에 바르면 손상을 복구하고 건조함을 방지할 수 있는 중사슬 지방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코코넛 오일은 비듬을 야기하는 곰팡이균을 제거하고 건조하거나 윤기 없는 머리카락에 활력을 부여하는 항박테리아, 항진균 및 재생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또한 이것은 단백질을 풍부하게 공급하며 뿌리를 튼튼하게 하고 과도한 탈모를 방지한다. 육. 아몬드 오일. 아몬드 오일의 부드럽고 기분 좋은 향은 극심한 건조, 갈라짐, 탈모 때문에 고생하는 머리카락을 위해 아주 유용하다. 아몬드 오일의 지방산은 두피에서 손실된 천연 오일을 대체하며 머리카락의 보습을 유지해 자연적인 건강함과 윤기를 회복시킨다. 여기에 함유된 비타민과 무기질은 헤어 큐티클을 매끄럽게 하고 부시시함을 조절하는 데 아주 좋은 선택이 되게 만든다. 칠. 레몬 에센셜 오일. 레몬 에센셜 오일은 머리에 쌓이는 습기, 오일 및 기타 물질 때문에 생기는 냄새를 덮는 오래가는 감귤류 과일 향을 갖고 있다. 레몬 에센셜 오일을 바르면 모세혈관이 강해지고 투과성을 줄여 탈모와 머리 건강 약화를 더 잘 조절한다. 어떤 것을 선택하든 머리카락에 너무 부담이 되지 않으려면 꼭 소량을 사용하자. 기호에 맞게 마음에 드는 재료를 사용하고 머리카락에서 좋은 냄새를 즐기자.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질 것이다.